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난화 이야기, 박사가 버린 폐품들 속에서 만들어진 괴물 스크랩 베이비. 스크랩 베이비는 친구를 찾기 위해 도시로 이동한다. 그 시간 거북도사 집 근처에서 장난을 치려고 하던 아이에게 스크랩 베이비가 다가가지만 아무래도 무시무시한 비주얼 탓에 쉽게 친구가 되지 못한다. 결국 스크랩 베이비는 거북도사의 말을 듣고 재단으로 돌아와 여러 괴물들을 만나고 데이터 수집을 마치자 스크랩 베이비의 외로운 감정이 눈 녹듯이 사라지면서 원래의 모습 서커스 베이비 상태로 돌아와 재단에 안전하게 격리된다. 아, 좋다. 역시 따뜻한 물에 샤워를 하니까 지금까지 괴물을 만나면서 쌓였던 피로들이 모두 풀리는 것 같아. 이제 나가서 우유 한 잔 마시고 꿀잠을 자볼까나? 역시 우유는 샤워 끝나고 마셔야 꿀맛이지. 어, 맞다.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온 택배 아직 안 뜯어봤잖아. 오늘은 택배까지 언박싱하고 자야지. 저번에 파티고를 만났을 때 여기 비밀 공간에서 백룸으로 가는 포탈이 열렸었는데 다행히 오늘은 그 포탈이 없는 것 같네. 역시 그때는 타이밍이 좋아서 생긴 거였나? 아, 무거워. 이 안에 도대체 뭐가 든 거야? 영차, 오케이. 거북도사, 내 말 들리나? 어? 뭐야, 박사한테 연락이 왔잖아. 어, 박사, 잘 들려. 혹시 무슨 일 있는 거야? 지금 집에 있는 거면 내가 메일로 한 장의 사진을 보냈으니 당장 확인해봐. 나한테 사진을 보냈다고? 잠시만. 박사가 무슨 사진을 보낸 거지? 설마 또 괴물인가? 어라? 이거는... 박사, 이 사진은 설마... 그래, 거북도사, 그 사진은 백룸, 저번에 너가 파티고를 데려왔던 그 공간이야. 그런데 이 소파는 말하는 강아지 토킹벤이 앉아있는 소파 아니야? 그래, 거북도사, 내가 여러가지 데이터를 확인하던 중에 백룸 공간에 토킹벤의 소파가 덩그러니 놓여져 있는 사진 데이터가 있더라고. 그래? 그런데 토킹벤이랑 백룸이랑 도대체 무슨 연관이 있는 거지? 그러게 말이야. 갑자기 나도 그게 조금 궁금해지더군. 그런데 저번에 백룸 포탈이 닫혀가지고 이제 다시 그곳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아? 그렇지, 거북도사. 어? 뭐야, 거북도사, 우리 재단 레이더에 백룸으로 가는 포탈이 감지됐어. 백룸으로 가는 포탈이 감지됐다고? 근데 위치가 너희 집 근처인 것 같은데. 우리 집 근처? 에이, 아니겠지. 잠깐 한번 확인을 해볼게 내가 그러면. 일단 여기는 포탈이 없고, 그렇다면 혹시 또 비밀 공간에 포탈이 생긴 건가? 비밀 공간에도 포탈이 없는데 도대체 우리 집 근처면 어디에 포탈이 생긴 거지? 설마 화장실은 아니겠지? 어? 화장실이 맞잖아. 어! 뭐야, 여긴 저번에 왔던 백룸 또 다시 오게 된 건가? 그런데 백룸 공간에 오면은 박사랑 통신이 되지 않았는데, 박사, 내 말 혹시 들려?
거북도사. 어라? 박사랑 통신이 되잖아. 저번에 통신 장비를 업그레이드 했더니 백룸 공간에 들어가도 이제 통신이 잘 되는 것 같군. 그래? 정말 다행이다. 그럼 거북도사, 이왕 백룸으로 들어갔으니 데이터 속 토킹벤의 흔적을 찾아보는 게 어때? 토킹벤의 흔적? 오케이, 알았어. 또 다시 이렇게 백룸으로 들어왔네. 저번에는 여기 이쯤에서 파티고를 발견했었는데 또 파티고가 있으려나? 일단 파티고는 보이지 않는 것 같고. 뭐야? 아니, 이번에도 파티고가 있잖아! 일단 파티고를 따돌려야 돼! 오케이. 휴, 파티고를 따돌리는데 성공한 건가? 박사, 토킹벤의 흔적은 보이지도 않고 파티고를 또 마주쳤어. 이거 데이터가 잘못된 거 아닐까? 어라? 여기서 이상한 기운이 느껴지는데? 이건 뭐야? 토킹벤의 실제 인형 모습? 이게 백룸에 왜 있는 거지? 박사, 정말로 데이터 속에 토킹벤이 진짜 있는 것 같아. 오호, 토킹벤이랑 백룸은 도대체 무슨 연관이 있는 거지? 근데 이 토킹벤은 움직이지 않는데? 일단 데이터 수집하고 한번 옆으로 조심히 지나가 봐야겠다. 토킹벤, 나 지나갈게. 뭐야? 아니 박사, 토킹벤이 또 있는데? 방금 전의 모습이랑은 살짝 다르게 생겼어. 이번 토킹벤은 뭔가 굉장히 신나 보여. 백룸 공간에 도대체 토킹벤이 몇 마리나 있는 거야? 한번 계속해서 이동해볼게. 일단 지금까지 토킹벤 두 마리째 발견했고, 그 다음에 파티고어. 또 다른 괴물은 없는 건가? 어? 이건 데이터 속에 소파에 앉아있는 토킹벤? 백룸 토킹벤이라 그런가? 색깔이 살짝 이상하네. 뭐야? 아니, 나를 왜 계속 쳐다보고 있는 것 같지? 어라? 어? 방금이랑 같은 공간 아닌가? 그런데 토킹벤의 모습이 달라졌어. 음료수를 마시면서 선글라스를 끼고 있잖아. 이번엔 한번 이쪽으로 가볼까?
Nope.
막다른 길? 갑자기 굉장히 으스스한 소리가 들리는... 뭐야! 토킹벤의 모습이 굉장히 무섭게 바뀌었어! 일단 도망쳐! 뭐지? 박사, 백룸에서 엄청나게 많은 모습의 토킹벤이 발견되고 있어. 거북도사, 이제 그 정도 데이터면은 충분히 수집한 것 같아. 내가 길을 알려줄 테니까 다시 돌아오도록 해. 알았어, 박사. 그렇게 거북도사는 백룸에서 토킹벤 데이터를 수집하고 다시 돌아오게 된다. 물론 수상한 백룸 괴물과 함께. 뭐야! 다행히도 이번에는 원래 우리 집 화장실로 돌아왔잖아. 그런데 이 포탈은 언제쯤 닫히려나? 몰라. 시간 지나면은 닫히겠지 뭐.
그나저나 박사가 보낸 택배에 뭐가 들었는지 확인해볼까? 어? 이건 뭐야? 박사, 너가 보낸 택배에 이 무기는 도대체 뭐야? 거북도사, 그 무기는 포탈건이라고 하는 포탈을 만들 수 있는 무기야. 포탈을 만들 수 있는 무기? 그래, 내가 한번 백룸 포탈을 보고 공간과 공간을 이어줄 수 있는 포탈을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나 실험을 해보려고 만든 테스트 무기지. 그럼 이걸 언제 사용하면 되려나? 뭐야? 집에 나 혼자 있는데 누가 이렇게 화장실 문을 두드리는 거지? 뭐라? 이 익숙한 소리는 백룸에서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설마 아니겠지? 이거는 백룸 괴물? 일단 도망쳐! 거북도사, 당황하지 말고 그 포탈건을 사용하도록 해. 지금 벽에다가 쏘게 되면은 우리 제단과 이어지게 될 거야. 그 포탈로 백룸 괴물을 유인시키기만 하면 돼. 포탈로 백룸 괴물을 유인하라고? 알았어. 그러면은 여기 바로 계단 앞에다가 이렇게 만들고, 백룸 괴물아, 여기로 올 수 있으면 와보라고! 거북도사, 백룸 괴물이 격리 공간에 들어왔으니 포탈을 닫도록 해. 알았어, 박사. 그렇게 백룸 괴물은 포탈건을 이용해 제단 내에 격리된다. 박사, 그런데 이 포탈건 한번 사용하니까 망가진 것 같은데? 뭐라고? 테스트 무기라 그런가?